성령의 충만하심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우시길 기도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매일 생명의 양식을 받아보세요. 좋아요는 감사의 고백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입니다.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변에 필요한 분들께 이 말씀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인 저에게도 아침이 가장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시작한 지 오 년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알람 소리에 눈을 떴는데 몸을 일으킬 수가 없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아픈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오늘도 또 설교를 준비해야 하고 심방을 가야 하고 상담을 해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목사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데, 스스로를 책망하면서도 마음은 점점 더 무겁고 어두워졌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겨우 몸을 일으켜 습관처럼 기도실로 갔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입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목사인 제가, 매일 설교하는 제가, 다른 사람들의 기도 제목을 받아주는 제가 정작 저 자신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기도를 해야 하는 의무로 생각했구나. 아침 기도를 안 하면 목사로서 자격이 없을 것 같고 새벽 기도회를 인도해야 하니까 먼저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아니라 목회자로서의 책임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여러분도 혹시 그렇지 않으신가요? 기도를 해야 한다는 의무감 때문에 기도하시는 건 아닌가요? 안 하면 불안하고 죄책감이 들어서 억지로 하시는 건 아닌가요? 그날 아침 저는 기도실에서 한참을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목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도가 안 됩니다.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제 기도를 들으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제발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그게 전부였습니다. 신학적으로 정확한 기도도 아니고 성경 구절을 인용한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제 솔직한 마음을 토해낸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짧은 기도를 드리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여전히 해야 할 일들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하루를 보내면서 저는 여러 번 놀랐습니다. 설교 준비를 하는데 평소보다 말씀이 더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심방을 갔는데 평소보다 더 따뜻한 마음으로 성도를 대할 수 있었습니다. 상담을 하는데 평소보다 더 지혜로운 조언이 나왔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긴 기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기도를 원하신다는 것을, 화려한 언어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을. 그날 이후로 저는 아침 기도를 바꾸었습니다. 삼십 분씩 한 시간씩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대신에 단 삼 분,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칠 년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처럼 기도를 의무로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서입니다. 안 하면 불안하고 해도 형식적이고 그래서 기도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목사로서가 아니라 똑같이 기도의 어려움을 겪었던 한 사람으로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단 삼 분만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 보시라고 말입니다. 긴 기도가 아니어도 됩니다. 화려한 언어가 아니어도 됩니다. 단지 진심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칠 년 동안 매일 아침 드리고 있는 삼 분 기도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기도가 저의 목회를 살렸고, 저의 신앙을 회복시켰고, 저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지요. 첫 번째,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가장 먼저 드리는 기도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처음 이 기도를 시작했을 때 어떤 성도님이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목사님, 그게 무슨 기도예요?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깊은 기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제 존재를 드리는 기도입니다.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가 아니라 제가 여기 있다는 사실 그 자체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어린 사무엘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기도를 보십시오. 사무엘은 자기가 무엇을 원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자기가 여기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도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이것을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고 구하기 시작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저 사람을 변화시켜 주세요 하고 요청합니다. 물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성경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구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는 무엇을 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내가 여기 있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헌신입니다. 조건 없는 헌신, 자기를 비우는 헌신, 하나님께 자기를 드리는 헌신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여기 있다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쓰시고 싶으신 대로 쓰십시오. 이렇게 삼십 초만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 삼십 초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실제로 저희 교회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김철수 장로님이라는 분이셨는데 평생 사업을 하시면서 성공도 하시고 실패도 하시고 많은 것을 경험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장로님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사십 년 넘게 교회를 다녔는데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깜짝 놀라서 여쭤봤습니다. 장로님, 무슨 말씀이세요? 장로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하나님께 제가 원하는 것만 구했어요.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자녀들이 성공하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무엇을 하시고 싶으신지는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날 저는 장로님께 이 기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처음에는 장로님도 너무 짧고 단순해서 의아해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서 장로님께서 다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계셨습니다. 목사님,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매일 아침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시작하니까 하루가 달라지더라고요. 전에는 제 계획대로 하루를 채우려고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루가 흘러가요. 그런데 그게 훨씬 더 평안하고 감사해요. 삼 개월쯤 지났을 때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장로님께서 평생 풀지 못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연락하지 않았던 동생과 화해하게 되었고, 오랫동안 마음에 걸렸던 사업 파트너와도 관계가 풀렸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장로님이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장로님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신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길을 맡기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내 계획, 내 생각, 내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라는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 능력은 작지만 여기 있습니다. 제 믿음은 약하지만 여기 있습니다. 제 마음은 흔들리지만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저를 받아주시고 쓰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 핸드폰 보기 전에, 계획 세우기 전에, 걱정하기 전에 단 삼십 초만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여러분 자신을 드리십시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이 한마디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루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세요. 제가 칠 년 전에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 깨달음이 너무 좌절스러웠습니다. 목사인데 설교도 제대로 못하고, 목회자인데 성도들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람인데 기도도 제대로 안 되고, 저는 제 무능함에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 내가 할 수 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을 보십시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합니다. 우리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우리 능력으로 상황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안 될 때 좌절하고 실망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른 방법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물러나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자기의 약함을 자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물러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제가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일하시옵소서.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게 하시고, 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게 하시고, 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일 분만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 일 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하루를 기적으로 채울 것입니다. 제가 이 기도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는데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상담을 하는데 제가 알지도 못했던 지혜가 나왔습니다. 심방을 가는데 제가 계획하지 않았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모두 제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 대학생 전도사로 섬기시는 분이 계셨는데 사역에 큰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대학생 모임을 인도하는데 학생들이 잘 모이지 않고 모여도 말씀에 반응이 없고 기도 모임을 해도 형식적이기만 했습니다. 전도사님은 너무 힘들어서 사역을 그만두려고까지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이 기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세요. 전도사님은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되셨다고 합니다. 사역자가 일을 안 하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시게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일을 안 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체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체가 되시고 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사님은 그날부터 아침마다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대학생 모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옵소서. 제 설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제 인도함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게 하옵소서. 처음 이 주 동안은 큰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 주째 되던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소에 말이 없던 한 학생이 모임이 끝난 후 남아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전도사님, 오늘 말씀이 정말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전도사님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그날 설교는 평소보다 더 준비를 못한 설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부족한 말씀을 사용하셔서 한 학생의 마음을 만지신 것입니다. 그 후로 신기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학생들이 하나둘씩 모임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는 간증이 나왔습니다. 기도 모임이 살아났습니다. 육 개월 뒤 그 대학생 모임은 스무 명이 넘게 성장했고 지금은 제일 활발한 청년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전도사님이 물러나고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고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께서 일하시려면 우리가 물러나야 합니다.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세요. 저를 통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일 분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이 넘을 수 없는 산을 하나님께서 넘게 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이것은 제가 가장 나중에 배운 기도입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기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 너무 이상했습니다. 목사인데 실패해도 괜찮다고 기도하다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실패해도 된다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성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실패하면 어떡하나, 잘못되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이 우리를 올가맵니다. 그래서 안전한 것만 하려고 하고 확실한 것만 선택하려고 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험을 하지 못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염려가 무엇입니까? 바로 실패에 대한 염려입니다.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나, 내가 잘못하면 어떡하나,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어떡하나. 이런 염려들이 우리를 꽁꽁 묶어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염려를 다 내게 맡기라. 실패에 대한 염려도 실수에 대한 두려움도 모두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데 제 최선이 부족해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결과에 대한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일 분 삼십 초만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 일 분 삼십 초의 기도가 여러분을 두려움에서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저는 이 기도를 배우고 나서 목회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모든 것이 잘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설교가 은혜로워야 하고 사역이 성공해야 하고 모든 성도들이 만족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긴장하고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실패해도 괜찮습니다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마음이 자유로워졌습니다. 물론 여전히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결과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잘 되면 하나님의 은혜이고 안 되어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처음으로 큰 전도 집회를 계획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준비하고 많은 예산을 투자하고 성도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집회 일주일 전에 갑자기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집회를 취소해야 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너무 낙심했습니다. 성도들에게도 미안하고 하나님께도 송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기도하면서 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실패했습니다. 육 개월 준비가 다 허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괜찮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취소된 집회 대신에 온라인 예배를 드렸는데 평소보다 삼 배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중 열 명이 넘는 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대면 집회를 했다면 오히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가 생각한 성공이 실패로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큰 축복으로 바꾸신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는 계획하지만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성공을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성공도 실패도 기쁨도 슬픔도 순조로운 때도 어려운 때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안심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실패조차도 선으로 바꾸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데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일 분 삼십 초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결과에 대한 염려에서 자유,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자유, 사람들의 평가에서 자유. 그리고 그 자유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담대하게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나눈 세 가지를 마무리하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목사로서가 아니라 똑같이 기도의 어려움을 겪었던 한 사람으로서 이야기했습니다. 칠 년 전 저도 여러분처럼 아침이 힘들었고 기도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나 단 삼 분의 간절한 기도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이 세 가지 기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제 존재를 드리는 삼십 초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세요. 주체를 바꾸는 일 분의 기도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두려움에서 자유케 하는 일 분 삼십 초의 기도입니다. 모두 합해서 삼 분입니다. 긴 기도가 아닙니다. 화려한 언어가 아닙니다. 단지 진심이 담긴 삼 분입니다. 이 삼 분이 여러분의 이십사 시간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핸드폰 보기 전에, 계획 세우기 전에, 걱정하기 전에, 눈을 뜨자마자 이 삼 분을 하나님께 드려보십시오. 형식이 아닌 진심으로, 의무가 아닌 사랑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아멘, 삼 분 기도로 새로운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이 더 계실 것 같다면 공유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내일 아침 삼 분의 기적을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평안하시고 강건하십시오.